언니, 단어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Like, drink, prefer. Like, drink, prefer. 뜻은요. Like, 좋아하다. Drink, 마시다. Prefer, 뭐뭐를 더 선호하다. 전부 다로 해석되는 말들 동사예요. 좋아하고 마시고 선호하는 일들은 누구나 일반적으로 다 하는 일들이지요. 그래서 이러한 동사들을 일반 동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일반 동사를 보면 마신다 라는 말은 되는데 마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의문문은 스스로 만들지 못해요. 그래서 일반 동사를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 다른 동사를 가져다 써야 돼요. 오늘은 does를 사용해 볼게요. Does를 사용할 때는 제삼자 하나일 때 he나 she와 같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를 사용하시면 돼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를 문장 앞에 써서 의문문을 만드시면 돼요. 차례대로 해볼게요. She especially likes coffee. 그녀는 특히 커피를 좋아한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does를 문장 앞에 붙여주시면 돼요. Does를 쓰면서 동사에 붙어있는 s는 지우시면 돼요. Does she especially like coffee? 그녀는 특히 커피를 좋아합니까? 그래서 오늘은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does를 사용해서 의문문을 만들어 볼게요.
He drinks coffee like water. 그는 커피를 물처럼 마신다. Does만 붙여주시면 돼요. Does를 써주시면서 동사에 붙어있는 s는 지우시면 돼요. Does he drink coffee like water? 그는 커피를 물처럼 마십니까? 홍길동 prefers coffee to water. 홍길동은 물보다 커피를 더 좋아한다. Does만 붙여주시면 돼요. Does를 쓰시면서 동사에 붙어있는 s는 지우시면 돼요. Does 홍길동 prefer coffee to water? 홍길동은 물보다 커피를 더 좋아합니까? 그래서 일반 동사의 경우 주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를 문장 앞에 붙여서 의문문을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일반 동사를 의문문으로 바꿀 때 does를 사용하는 문장을 가지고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